체크를 하고 정상인가요?
이렇게만 나오면 네네.
하부 온도는 삼십육 점 팔 도입니다. 저희 가족들
삼십육 점 구 나왔고요. 삼십육 점 육 나왔고요.
여수 리조트에 여러분들 도착을 했습니다.
어, 좋습니다. 안녕.
사실 저희가 지금 전원주택으로 이사한 지가 좀 오래됐는데 한 번도 이렇게 바람을 쐬러 간 적이 없고, 그래서 시기가 시기인 만큼 자가격리 여행을 이렇게 왔습니다. 발열 체크도 하고 손 소독도 하고 위생을 청결하게 해가지고 쉬다가 좋은 공기도 많이 마시고 맛있는 음식도 많이 먹고 여러분들 즐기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시죠. 일단 이여사님부터 출발! 김덕근 삼촌 출발!
제발.
어떠십니까?
좋아.
너무 좋아요? 이야, 잘 돼있네. 야경이 죽여줍니다. 와. 야, 여기 인테리어 진짜 잘 해놨다. 여기는 화장실인가요?
여기는 침실.
침실. 아, 침실. 여기서 뭐 여기 한번 누워보시죠.
좋습니다.
<laughs> 어머! 트윈 침대가 있구나. 오. 야, 이렇게 또 바다가 또 정면에.
여기도 방이야? 오, 좋네.
어때? 우리, 우리 시골, 시골에서만 <laughs> 살다가 어때요?
좋네.
삼촌, 뭐라 그랬어?
보니까 천국이다.
조카 잘 둬서 이런 데로 오니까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예! <laughs>
이렇게 좋은데 삼 층에 안 온다고?
삼촌 버리고 올 것을, 놔두고 올 것을.
모기를 이렇게 뜯겨갖고 아픈데 여기 오니까 모기도 없고 좋네. 보세요. 모기도 이렇게 뜯겨갖고.
전원주택에서 항상 지금 고생을 엄청 하세요, 지금. 오 층으로 가면은 저희가 또 여러분 수영장을 준비했습니다.
물속에까지.
야, 여기 진짜 view 진짜 좋다. 웬일이야.
아이고야.
아우야, 좋다.
<laughs> 아, 초승달 떴네.
응.
이야. 저희가 오늘 밥을 잘 먹었습니까? 못 먹었습니까?
아직 점심 먹고 못 먹었습니다.
저희가 사실 휴게소에서 간단하게 먹고 오느라고 지금 굉장히 시장하실 텐데요. 준비한 메뉴가 있습니다. 여수는 또 바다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회를 먹을 겁니다. 여기가 관광지다 보니까는 엄청 이렇게 잘 돼 있나 봐요. 근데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사람이 눈치 찾아볼 수가 없네요. 코로나가 빨리 어, 잠잠해지고 온 국민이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대한민국 파이팅입니다. 횟집에서 보이는 view가 너무 예쁘죠? 모둠회 세트를 시켰는데 와, 랍스타도 나오고 해산물 뭐 낙지, 전복, 무슨 게장, 뭐 호롱이 너무 너무 잘 나오네요 진짜.
다 나왔어?
아, 뭐부터 먹어야 되나요? <laughs>
그럴게요.
역시 전라도 밥상.
진짜 전라도 잘
잘
고맙습니다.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전 낙지부터. 얼마나 싱싱한지.
아, 맛있다.
음, 쫄깃쫄깃.
떡도 갈라붙다고 말을 못해.
여수 온 보람이 납니다.
한 줄 알았으면 평생 후회할 뻔했죠?
황후가 평생 후회한다 해서.
뻥이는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요 하나 한 가닥 보이시죠?
응.
요거를 하나 집어. 위로. 집어서
그냥 돌려가면서
음. 이렇게. 음.
역시 세대 차이가 나.
안 되면, 안 되면 그냥 다 넣으세요.
세대 차이가 난다고.
음, 이거는 익어서 맛있다.
음. 제가 고생하신 우리 가족분들께 회 한 점을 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 한 점을.
음.
우리 삼촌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많이 드시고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이 여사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맛있게 잘 먹을게요.
네.
음.
황후가 싸준 쌈 어떻습니까?
맛있어.
아, 진짜 최고입니다.
최고.
아니 진짜 맛있다. 음. 아유, 전라도는 왜 이렇게 맛있는 게, 왜 이렇게 맛있는 게 많은 거예요?
회 좀 먹어. 쫀득쫀득해.
초를 하나 드셔보세요.
역시 전라도 가서 먹어야 돼. 무엇을 먹어도.
전라도가 또 삼촌 또, 응? 상다리가 그냥 그
그리고 같은 음식이어도 확실히 맛있어.
손맛이 달라.
응.
음, 와, 살이 어마무시하게 많네요 또. 음. 이걸 어떻게 먹어야 될까? 삼촌이 오랜만에 연장을 드셨네요. 얼마나 싱싱한지 잘라지지도 않아. 힘! 힘! 호잇!
안 돼.
줘보세요. 지금 제가 해볼게요.
들어갔어, 가위는. <laughs>
저기요.
저기요.
써주세요.
안 돼.
어, 근데 잘라졌다. 아.
음.
음. 여기 여수가 가 굉장히 유명하다고 들었는데 저는 한 번도 못 먹어봤거든요. 근데 여기 여수에 왔더니 저희 장어입니다.
꼭 장어같이 생겼네.
장어를 샤브샤브로 먹어요.
그러니까.
이건 뭔가요? 아, 삼합. 갓김치도 있고 삼겹살도 있고 해산물도 있다고 해서가지고 삼합이라고 합니다. 샤브샤브가 유명하다는 걸 좀 알고 있었는데 먹어본 지가 처음이어가지고 맛이 굉장히 기대가 돼요. 어떤 맛일지. 저의 숙모를 위해서 제가 잠깐 하는 법을 배웠기 때문에
아, 이쁘다. 올라온다.
오 초 정도만. 오래 삶으면 안 돼요. 꽃이 폈어요.
꼭 피었어.
그거 같다. 꽃삼겹살처럼. 쌈장. 와, 진짜 맛있겠다. 우리 건배 한번 할까요?
네.
우리 가족들 행복하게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맛있게 먹읍시다.
짠! 음. 장어가 진짜 입에서 그냥 이렇게 그냥 여수하면 또 돌산 같겠지?
팔 게 없어갖고.
음! 우리 삼촌 머리를 소주가 아, 아, 아니, 아니죠. 오늘 여수 첫날 도착하자마자 맛집 횟집을 찾았는데요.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이야, 여수 시내가 한눈에 보이는 케이블카를 탔네요. 네, 간다.
바닥이 다 보이네.
이거 바닥, 바닥 보이는 걸로 끊었습니다.
이게, 아, 또 보이는 거 있고 안 보이는 거 있고.
안 보이는 건 싸고 보이는 건 좀 비싸고. <laughs> 삼촌이 지금 손을 꼭 잡으셨습니다. 장어 사이즈 보소. 저는 이렇게 뚝배기 크게 나오는 건 또 처음 보는데 일 인분에 만 사천 원이라고 해요. 이야, 맛있게
아, 예, 예,
잘 먹겠습니다.
드세요.
맛있게 먹으세요.
야, 살 봐 진짜.
통이라
와, 이 맛이야.
아, 맛있고 추어탕 비슷한 것 같아요. 그죠?
개운해.
음,
여름에 보양식으로 최고입니다. 이거 장어가.
이게 살아있는 장어를 막 잡아가지고 바로 끓여주는 거라서 통장어탕이구나. 와, 궁금한 게 있는데 외숙모가 해준 음식이 맛있어? 아니면은 여기 맛집에 와서 먹는 음식이 더 맛있어요?
다 맛있습니다.
오, 말 잘해야 되는데.
말 잘해야 된디. 어째 또
진짜 또 현명하게. 아니 근데 이게 그냥 입에 또 들어가자마자 그냥 장어가 이렇게 살이 흐르르 이렇게 녹아버리니까 입에 들어가자마자 장어 어디 갔지?
뱃속으로 숨었습니다.
<laughs> 돌산 갓김치가 정말 어. 유명한가 봅니다. 어딜 가나 갓김치가 다 있어요. 근데 또 심지어 다 맛있어. 음. 우리 챙겨주는 거 나밖에 없죠?
어, 역시 항우.
송가인이야 나야.
어, 항우.
예, 황후승! 와, 근데 멍게젓이, 와, 멍게젓갈 처음 먹어보는데 안 짜, 안 짜.
향이 좋아. 응.
밥도둑. 여기 멍게젓은 장어탕을 드시는 분들은 일 킬로그램에 삼만 오천 원씩 구입할 수 있다고 하니까 가격도 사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응. 전혀 감기 없어. 일부러 안 덮고 잤더니 덥다고.
장어탕 드시고 감기를 뚝 떨어버리세요.
콧물 나와.
신기한 게 여기 다 밑반찬들이 되게 맛있다.
이렇게 반찬은 뭐니 뭐니 해도 전라도가
전라도요?
고기는 이렇게 먹고, 밥을 또 말아서,
말아서 우리 삼촌 드실 줄 아시네.
음,
밥 한 그릇이 뚝딱이네.
음,
다 먹어야 되니까 한 방울도 없이 워낙 좋은 거라.
감사합니다. 와, 삼 인분인데 계속 나와. 여기 뚝배기에서 계속 나와요.
포도포도 나와.
일부러 많이 주신 거 아니야?
이 여사가 끓여줄 때는 갈아서 끓여줬는데 이렇게 통으로 먹으니까 제대로 장어를 먹는 것 같습니다.
뜨겁고 이런 것도 아니고 매운 것도 아닌데 땀이 막 몽글몽글 나요 지금.
벌써부터 힘이 솟아?
와, 오늘 밤에 집까지 걸어가야 되겠습니다.
국물 한 방울도 없다. 어제 안 온다고 했는데 띄워놓고 하셔야 된대.
이제 그 소리 좀 그만했으면 좋겠습니다.
국내산 통장어탕 또 정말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여수에 오시면은 장어탕도 여러분들 꼭 먹어보시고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코로나 때문에 온 국민들 많이 힘드시겠지만 여러분들 장어탕 드시고 힘내세요.
코로나 이겨냅시다.
힘내세요. 잘
잘 먹었어요.
잘 먹었습니다.
먹었습니다.
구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자기가 해야지.
제가 하려고 그랬는데 먼저 해본 거예요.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꼭꼭 눌러주세요.
코로나 이겨내세요. 알겠습니다.
서비스가 만점이네.
우리,
황호, 서비스가
네?
우리 항우 조카도
만점이야.
아이, 감사합니다. 저희 삼촌이 변했네요. 옛날에는 교복 입고 빵집에서 미팅했잖아. 소지품 자기 거 소지품 이렇게 딱 빼갖고. 삼촌은 무슨 물건 뺐어?
안 해봤어.
안 해봐서.
안 해봤다고?
음.
미팅을 한 번도 안 해봤다고?
<laughs>
미팅을 안 해봤다는 게 말이 돼?
그만큼 순진했지. <laughs>
<laughs> 왜 애숙모는 못 빼셨어요?
여자들은 안 빼, 남자들을 뺀 거지.
삼촌은 애숙모 어디가 좋아서 아, 이 여자가 결혼을 해야겠다 이랬어? 첫눈에 딱 봤는데 이 여자랑 결혼을 딱 해야겠다 이런 게 있었어요?
뭘 보실 수 있냐? 예.
음, 잘 모시겠다 그랬어 애숙모가?
어. 그건 물어보도 않고, 오케이.
오. 음. 그러면 처음 봤어? 삼촌이랑 애숙모는?
응, 그건 봤어.
처음 봤어? 응.
옛날엔 중매지.
그러면은 처음에 딱 삼촌이 먼저 나와 있었을 거 아니야. 아, 애숙모가 먼저 나왔어? 근데 애숙모는 삼촌을 딱 봤는데 어땠어요, 느낌이?
그때는 눈이 멀었지.
처음 보자마자?
눈이 멀었지.
처음 보자마자?
솔직히 말해서.
처음 보자마자 너무 멋있었어, 삼촌이?
그래도 요즘은 잘했다고 생각하잖아.
아니야.
그랬구나. 그렇게 해서 이제 코카지가 싫어서 애숙모는 결혼을 했고 삼촌은 어, 어른들 잘 모신다고 해가지고 삼촌은 결혼했구나. 아니 근데 빵이 진짜 바삭바삭하다. 이 크림이 무슨 크림인지 모르겠네.
응, 먹어, 먹어.
원래 그거 알아? 이거를 이렇게 한 모금 먹잖아.
음.
그러면은 입술에 이렇게 이렇게 묻잖아. 이렇게 크림이.
음.
응? 응, 응, 응. 이렇게 묻으면 드라마에서 그런데 드라마에서 남편이 와가지고 이렇게 뽀뽀를 해. 해보시겠습니까?
우리는 해본 적이 없어.
블루베리로 한번 해보시죠.
안 해.
<laughs> 마지막에 뽀뽀가 언제야?
기억도 안 해.
<laughs> 아, 왜 뽀뽀도 안 해줘요? 오늘 진짜 맛있다 이거. 이거 먹고 싶으면 또 여수까지 와야 되는 부분이야? 또 먹고 싶을 것 같은데.
황후 조카하고 여기를 오니까 우리가 굉장히 젊어진 것 같아요.
잘 먹네. 찬디 옷 좀 털으세요.
아니 근데 왜 삼촌 뽀뽀 얘기가 나오니까 급 당황하셨어요. 그동안 고생 많아서 한번 포옹 한번 해주세요.
네, 그럴게요.
이제부터 말 따뜻하게 할게 그래요, 삼촌.
어,
하지 말고.
<laughs>
지금까지 고생했지? 네, 앞으로 재밌게 사세요.
아이고, 말은 잘해.
우리 애숙모 울라 그래. 여자는 진짜 말 한마디면 되게 이제 녹거든. 그러니까 삼촌도 이제 행복하게 살자고 했으니까 이제 말 한마디 할 때도 삼촌도 이제 따뜻하게 하시고 아시겠죠?
아니, 말은 잘해.
네, 그래야 되겠.
이제 남은 인생 그동안 고생 많이 하고 사셨으니까 이제 또 황후랑도 우리 이여사님이랑도 김떡한 삼촌이랑 행복하게 웃으면서 건강하게 잘 삽시다.
예, 예,
그러니까 말 따뜻하게 하기 외숙모한테도 약속.
이제 말 안 들으면 쫓아내야 돼.
약속, <laughs> 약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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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속 해야지.
그러면 이제 새, 새, 새 집 갑시다. 제가 중매 쓸게요. 돈 많은 영감님으로 약속하고 이제 우리 행복하게 잘 살아요.
우리, 우리 가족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이제 진짜 말 안 들으면 쫓아내야 돼.
그래 맞아. 이제 파도 치지 맙시다.
구독, 좋아요.
<laughs> 하나 둘 셋.
둘, 셋, 뻥.
뿅. <laughs> 아니 뽕이 아니라 뿅이라서 뿅.
<laughs>
어 아직.
뿅.